정부는 팔십육 아시안 게임과 팔십팔 올림픽 대회가 선진 한국의 참모습과 우리 국민의 문화적 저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기 위해 문화올림픽 종합계획을 수립 발표했습니다. 이진희 문화공보부 장관이 십이월 팔일 발표한 기본계획은 전국적인 문화환경조성 정비사업으로 독립기념관, 중앙청으로의 박물관 이전, 예술의 전당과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국립국악당 등 새로운 문화공간을 확충하고 서울의 선사 유적지를 사적공원으로, 오대 궁을 고궁공원으로 조성하고 아울러 공주, 부여, 경주 등 지방의 역사 유적들도 사적공원으로 개발하는 것입니다. 또 안동 하회마을, 승주의 낙안마을 등 전통가옥이 많이 남아있는 곳을 민속마을로 가꾸고 전국의 주요 문화재도 말끔히 보수 단장하는 것입니다. 두 차례 국제적인 대제전을 계기로 우리의 전통문화와 수준 높은 국제 행사들을 서울을 중심으로 한국의 주요 도시와 관광명소에서 펼치게 됩니다. 한국 근대미술전, 전승공예대전, 신안유물도자기전, 안압지 특별전 등 스물두 가지의 다채로운 전시 행사가 계획되고 있으며 또 대한민국 예술축전, 민속대축전 등 우리나라 최고의 예술인들이 펼치는 열다섯 가지의 우리 전통 공연 행사들이 계획되고 있습니다. 또 국제민속축제와 가요제, 영화제와 함께 세계 유명 예술단 초청 공연 등 십여 종목의 국제적 행사들이 계획되고 있습니다. 문화공보부에서는 팔십육 년과 팔십팔 년의 두 대회를 전후해서 국내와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들의 문화 역량을 총집결시켜 나감으로써 팔십팔 올림픽이 민족문화 중흥에도 획기적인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내년부터 곧장 구체적인 준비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